자, 전문법칙입니다. 이 전문법칙은 증거 파트에서 가장 중요하고 양도 많고 어렵고 그래서 출제도 많이 됩니다. 그래서 수험생들이 공부를 할 때는 다른 파트보다는 시간을 두세 배 이상 투자를 해서 공부할 파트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전문법칙을 갑니다. 이 전문법칙에서 전문이란 전할 전자, 들을 문자, 그래서 누구로부터 전해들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전문 증거는 본래는 증거 능력이 없는 거죠. 그래서 전문 증거 배제 법칙 이렇게 쓰는 것이 보다 정확할 것 같은데 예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필기 한번 해볼까요? 동그라미 1번. 전문 증거는 자, 원칙 땡땡 전문 증거는 증거 능력이 없습니다. 그런데 일정한 예외가 있습니다. 그 예외가 뭐냐면, 자, 밑에 법조문 가볼까요? 여기 보면 이런 말 나와 있죠? 311조 300 내지 316조에 규정된 것 외에는 가로 닫고 마지막에 증거를 쓸 수가 없다. 그 말은 311조나 311조부터 316조까지 요건을 구비하면 전문 증거라도 증거 능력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올라가 보면 자, 311조부터 316조, 그쵸? 요건을 구비하죠? 그러면 증거 능력이 있다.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전문법칙이란 원칙과 예외를 포괄한 개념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전문증거부터 보도록 합니다. 자, 전문증거란 경험사실을, 즉 사실 인정의 기초가 되는 경험사실을 우리가 요증사실이라고 하는데, 그 요증사실을 경험자 자신이 이 사람을 우리가 목격자라 할게요. 그것이 공부할 때 좀 편합니다. 목격자 자신이 직접 법원에 진술한 게 아니고, 만약에 목격자가 직접 법원에 가서 진술했잖아요. 그러면 이 목격자의 진술을 우리가 원본 증거라고 합니다. 다른 말로 본래 증거라고도 하는데 같이 많이 쓰여요. 혼용되어서. 자, 그게 아니라 여기 서면 형식으로 제출되었다든지 아니면 타인의 진술 형식으로 전달되었다든지 할 때 요 서면이나 타인의 진술 형식으로 전달되는 것을 전문 증거라고 합니다. 반대말이 뭐라고요? 반대말이 여기 나와 있지? 반대말이 원본 증거.
이퀄 본래 증거라고 한다. 이 원본 증거, 본래 증거는 경험자 자신이, 즉 목격자 자신이 직접 법정에 가서 진술했을 때 이것을 본래 증거 또는 원본 증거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요 예를 체크해 볼게요. 기출된 적이 있습니다. 자, 갑의 살해 현장을 목격한 을, 이 을이 누구예요? 목격자가 되는 거예요. 이 목격자로부터 전해들은 병이죠. 그렇죠? 전해들은 병이 법정에 나가서 진술했다 했을 때 이 전해들은 병의 진술은 전문 증거, 전해들었다고 해서 전문 증거가 되는 거고요. 목격자가 직접 법정에 나가서 한 말은 본래 증거가 되는 거예요. 쉽죠? 쉬워요. 본래 증거, 원본 증거가 된다. 자, 그러면 요 판례 체크해 볼게요. 요 판례가 원본 증거인지 본래 증거인지를 보세요. 자, 현행범을 체포한 경찰관입니다. 자, 이 현행범을 도둑놈이라 할게요. 도둑놈이 누군가의 집에 들어가서 물건을 훔치는데 그것을 본 경찰관이 이 현행범을 그 현장에서 잡았습니다. 그럼 이 경찰관은 목격자일까요? 아닐까요? 범행 현장을 절도하고 있는 이 사람을 잡았다고? 이 사람은 목격자일까요? 아닐까요? 목격자잖아요. 이 목격자인 경찰관이 법정에 나가서 진술한 것은 직접 증거일까요? 아니죠. 본래 증거일까요? 여기 전문 증거일까요? 아, 본래 증거지 뭐야. 그치? 전문 증거 아닙니다. 목격자이잖아요. 그쵸? 전문 증거가 아니다. 전문 증거가 아니기 때문에 올라가서 311조 내지 316조 요건을 갖추지 않다 하더라도 밑에 증거 능력이 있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CF. 자, 비교 한번 해볼게요. 자, 적으세요. 피의자를 신문한 경찰관의 법정 증언. 경찰관이 법정에 나가서 증언했습니다. 땡땡. 이것은 전문 증거일까요? 아닐까요? 간단해. 목격자이냐 아니냐 뭐만 따지면 돼. 자, 경찰관이 피의자를 신문했다고. 그쵸? 그 신문한 내용을 듣고서 경찰관이 법정에 나가서 증언했다고. 그러면 요 경찰관은 목격자야 아니요? 사건의 현장의 목격자야 아니요? 목격자 아니지. 피의자로부터 전해 들었잖아. 지금 신문하면서 밝혀낸 사실을 이 사람이 들었잖아. 목격자 아니라니까요. 그래서 이것은 전문 증거이다 이 말이에요. 본래 증거가 아니고. 그래서 요 사례와 요 판례를 비교하시기 바랍니다.
이 전문 증거의 형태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서 뭐라 그랬어? 여기서 서면 또는 타인의 진술 형식으로 간접적 전달되는 것을 전문 증거라 했잖아요. 그치? 그러면 밑에 형태가 타인 진술이 바로 전문 진술입니다. 이것이. 그 다음에 이 서면 형태이지, 서면 형태. 서면 형태가 바로 여기 전문 서류입니다. 전문 서류에는 진술서가 있고 조서가 있습니다. 진술서는 직접 경험한 자가 쓴 거. 그 예로 자술서, 감정서, 진단서가 있고, 진술조서는 직접 쓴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얘기를 듣고 제3자가 쓴 거. 보통 경찰이지. 또는 수사관이지. 각종 조서가 있다. 이해되시죠? 이런 조서는 311조부터 316조의 요건을 갖춰야지만 증거 능력이 있는 거예요. 됐어요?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기출 한번 가볼까요? 자, 기출 가보면 해양경찰 문제인데 전문 증거에 해당하지 않는 것을 모두 골라라 그랬습니다. 이 문제 말고도 몇 문제 더 있습니다. 그건 여러분들 풀어보시고 한번 볼까요? 목격자지, 목격자. 목격자지. 목격자가 법정에 나가서 한 증언. 쭉 보시고 피고인 스스로가 법정에 나가서 하는 자백. 이것은 전문 증거가 아니지. 목격자잖아, 목격자. 전문 증거가 아니라 본래 증거 또는 원본 증거가 됩니다. 나머지 볼까요? 여기 각종 조서, 각종 조서. 여기 자술서 있지? 각종 서면은 다 뭐야? 서면은 조서든 진술서든 다 전문 증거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전부 다 311조부터 316조 요건을 갖춰야지만 증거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그 다음 디귿번에 누구로부터 전해들었지? 리을도 누구로부터 전해들었지? 이건 다 전문 진술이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은 전문 증거에 해당되고 기역과 비읍은 아닙니다. 본래 증거가 되죠. 답은 그래서 2번 되겠습니다. 연습을 많이 해두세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나머지 것도 풀어보시고. 자, 그러면 전문 법칙을 가볼게요. 자, 전해 들은 증거는 증거가 아니라 했죠. 영어로 말하면 hearsay, 풍문이라는 얘기지. 풍문은 no evidence, 증거 능력이 없다 이 얘기입니다.
그렇지만 말씀드렸듯이 311조부터 316조 요건을 구비하면 증거로 쓸 수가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고딕 한번 읽어볼게요. 자, 공판준비, 공판기일에서 진술에 대신하여 진술을 기재한 서류. 이 서류가 뭐로 보면, 서류가 올라가 보면 진술서나 진술조서가 있단 말입니다. 이걸 말합니다. 자, 공판준비, 공판기일 외에서의 타인 진술 동그라미 치시고, 이게 바로 전문 진술이죠. 서류라든지 타인 진술, 이것은 전문 증거가 되기 때문에 원칙적으로 증거 능력이 없다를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근거가 뭐냐면 반대 신문이 결여되어 있다는 거죠. 즉 저쪽 얘기도 들어봐야지 어떻게 네 말만 들어보냐는 겁니다. 두 번째는 신용성 결여. 뭐예요? 와전 가능성이 있는 거죠. 이 누구로부터 말이 건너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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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소도둑이, 바늘도둑이 소도둑 되는 거예요. 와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등의 이유로 증거 능력을 탈락시킵니다. 원칙적으로. 자, 범위 가볼까요? 자, 범위는 방금 읽었죠. 앞에서 이 전문 법칙은 자, 진술 동그라미, 진술 증거에 대해서만 적용됩니다. 따라서 비진술 증거, 즉 증거물과 같은 비진술 증거는 전문 증거가 아니기 때문에 전문 법칙이 적용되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311조부터 316조 요건 안 거쳐도 된다고요. 그 자체가 증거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예로 나오는 것이 흉기, 지문, 위조문서 등등을 말합니다. 자, 판례 볼까요? 자, 판례 보면, 자, 파란색 드시고 사진 세모, 여기 문자 정보 세모, 여기 수표 세모, 이 세 개는 다 뭐야? 이 세 개는 진술 증거가 아니라 비진술 증거지. 그치? 비진술 증거이기 때문에 증거 능력이 없는 겁니다. 그 자체만으로 전문 법칙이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그 자체만으로 증거 능력이 있는 겁니다. 그쵸? 마지막에 전문 법칙 적용되지가 않는다. 여기 전문 법칙 적용되지가 않는다. 전문 법칙 적용되지 않는다. 됐어요? 됐어요. 시험에 잘 나와요. 그래서 색깔 칠할게요. 여기 색깔, 여기 색깔, 색깔, 색깔 칠하면 되고요. 여기는 요거 색깔 칠하면 돼요. 다른 색깔로. 자, 내려와서 자, 방금 봤지? 방금 위에서 읽었는데 여기 전문 증거냐 전문 증거가 아닌 원본 증거냐를 배웠습니다. 그런데 이게 좀 구별이 애매한 때가 있어.
자, 여기 요증사실 관련성 나오죠? 그쵸? 여기가 중요합니다. 좀 어려워요. 자, 어떤 증거가 전문 증거냐 원본 증거냐 라고 하는 것은 그 증거에 의해서 증명하려는 내용이 뭐냐 이거야. 뭐냐. 증명하려는 내용이 과연 뭐냐 이거야. 에 따라서 이 말이 전문 증거가 될 수 있고 원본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 2번을 체크합니다. 2번을 체크하는데 요것만 읽어서는 뭔 내용인지 몰라. 도통. 우리나라 말인데. 꼬부랑 글씨도 아니고 우리나라 말인데도 의미가 파악이 안 돼요. 여기도 이 판례, 이 내용이 판례거든? 판례거든? 이 말 자체가 이해가 안 돼. 이게 무수히 출제가 많이 되거든요. 이 판례를 이해하려면 요 사실관계를 이해해야 돼. 요 사실관계가 기출입니다. 요게 기출이라고, 기출. 아시겠죠? 자, 그래서 요 사실관계를 읽어봅니다. 이걸 이해를 해야지, 요것을 이해해야지 이 판례를 이해할 수 있어요. 이거 이해가 안 되면 이 판례 이해 못합니다. 자, 갑이 을을 살해했다는 것을 목격했다는 이 병의 말. 그러면 병이 누가요? 목격했다는 병의 말이니까 병은 누가 되는 거야? 이 병은 저거요. 목격자가 되는 거예요. 이 살인사건의 현장 목격자가 병인 거예요. 그 자로부터 병이 말을 들은 병이, 그럼 병은 목격자이 아니에요. 이 사람으로부터 갑이 을을 살해하는 것을 내가 봤어! 라고 병이 정이 전해 들었잖아요. 이 사람은 목격자가 아니지. 이 사람은 병으로부터 전해 들었는데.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 얘기라고. 자, 갑이라는 사람이 칼을 들고 을을 찔렀잖아. 사망했단 말이죠. 그치? 여기 살인사건이잖아. 살인 현장이잖아, 현장. 그치? 요 현장을, 요 병이라는 사람이 이 현장을 목격했다고요. 그래서 이 사람은 이 살인사건의 목격자가 되는 거예요. 이 병이 이 현장을 목격한 내용을 정이란 사람에게 그대로 진술했어요. 이해되시죠? 진술했습니다. 이 사람은 목격자가 아니지. 그치? 이 사람이 법정입니다. 법정에 나아갔습니다. 갔습니다. 가서 판사 앞에서 얘기합니다. 진술합니다. 병으로부터 들은 내용을 얘기합니다. 이 진술이 땡땡 전문 증거가 될까요? 안 될까요? 돼, 안 돼? 그걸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읽어볼게요. 자, 정이 병의 진술 내용을 증언한다 했을 때 이 병의 살인사건에 관련된 내용이라면 이 살인사건이잖아, 살인사건. 살인사건에 관련된 내용을 정이 법정 나가서 얘기하고 있다면 이건 전문 증거가 됩니다. 그쵸? 그쵸? 아, 이건 앞 페이지 봐서 이해가 되잖아. 여기, 여기, 여기. 그렇잖아요? 지금까지 그거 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필기를 해야 되는데 요 정이란 사람이 법정에 나가서 얘기했을 때 여기 살인사건의 1번 살인사건에 관련된 내용이라면 이 사람은 목격자가 아니잖아요. 살인사건의 목격자가 아닌 자가 얘기했기 때문에 그때는 이게 전문 증거가 되는 거예요. 그쵸? 근데 살인사건이 아니라 다른 사건이라면 그 다른 사건이 뭘 것 같아요? 자, 봐요. 자, 여기 저 병의 명예훼손에 관련된 거라면 살인이 아니고 명예훼손에 관련된 내용이라면 이거는 전해드린 내용이 아니라 원본 증거가 돼요. 여기서 명예훼손이 무슨 말이냐면 이 정이라는 사람이 법정에 가서 판사 앞에서 내가 정이라는 사람한테 그런 내용을 들어서 얘기하는 건데요? 이렇게 얘기했잖아. 그럼 법정에서 야를 부를 거 아니야? 병이라는 사람이 뭐라 그래요? 예, 맞아요. 내가 그런 얘기 한 적이 있는데요? 이렇게 했다면 이건 살인사건 관련된 거지만 정이라는 사람이 와서 뭐라 그래요? 뭐요? 나 그런 얘기 한 적 없는데 왜 나보고 그런 얘기 했다 그래요? 왜 내를 갖고 끌어들이는 거예요? 라는 거지. 난 그런 말 한 적이 없어요. 라고 했다면 이거는 이 사람의 명예와 관련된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 살인사건이 아니라 이게 이 병에 관련된 명예훼손과 관련된 내용이라면 이거는 정이란 사람이 목격자가 아니라 바로 뭐다? 이게 이 사람이 진짜 그런 말을 했는지 안 했는지가 다퉈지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정이란 사람은 그런 얘기를 했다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런 얘기로 병으로부터 그런 얘기를 들었다고 지금 이 사람이 법정 가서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명예훼손 관련해서는 이 사람이 목격자가 되는 거예요. 그쵸? 그때는 전문 증거가 아니라 본래 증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내용을 예에서 얘기해주고 있는 거, 이 예 자체가 최근에 경감부에도 나온 적이 있습니다. 판례가 더 출제가 많이 되죠. 판례가 뭐라 그래요? 자, 원진술의 내용인 사실이, 그 내용이 뭔데? 이 내용인 뭔데? 이게 살인사건이잖아. 어? 이게 살인사건 관련된 것이라면 전문 증거가 되겠지만은 밑에 뭐라 그래? 이 병이란 사람이 진짜 정에게 그런 내용을 했니 안 했니? 존재 여부가 다퉈지잖아. 존재 여부가. 했다 안 했다. 어? 했다 안 했다가 다퉈진다면 그건 원본 증거가 된다 이거지. 본래 증거, 전문 증거가 아니고 원래 본래 증거, 원본 증거가 된다는 얘기지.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래서 살인사건의 내용을 얘기해주고 있다면 올라갑니다. 여기 살인사건의 내용을 얘기하고 있다면 전문 증거가 되겠지만은 살인사건이 아니라 이 병이라는 사람이 그런 내용을 진짜 했대 안 했대? 라는 존재 여부가 다퉈지고 있다면 본래 증거가 된다. 그래서 전문 증거와 본래 증거를 바꿉니다. 많이 바꾸기 때문에 그런 거 조심하시면 돼요. 됐지? 자, 이 판례도 좀 보죠. 자, 녹음 파일은 그 사람의 진술서나 그 진술을 기재한 서류와 다를 바 없기 때문에 그 녹음 파일에 담긴 진술 내용의 내용 동그라미. 자, 내용이 진실이냐 아니냐를 증명 대상이 될 때는 전문법칙이 적용된다 할 것인데, 그와 같은 내용의 진실성을 묻는 것이 아니라 그와 같은 진술이 존재하냐, 진술 존재 셈을 짓게요. 존재하지 않냐 라는 것 자체가 증명 대상이 될 때는 전문법칙이 적용되지를 않습니다. OX 판례를 보면 이 판례 읽어보세요. 이 판례를 읽어보고, 그치? 이 판례가 본래 증거인지 원본 증거인지를 보세요. 원래 시험은 이 판례가 제일 출제가 많이 됩니다. 많이 되지만 여기 1번도 출제가 많이 됐네요. 보니까요. 여기 보시면 피고인이 88체육관 부지를 공시지가로 매입하게 해주고 KBS와 시설 외주 협의도 2개월 내에 완료하겠다라고 말하였다고 진술하고 있는데, 에?
이게 피고인이 이와 같은 원진술의 존재 자체가 존재죠. 존재. 그런 말을 한 적이 있대 없대 이거 말이야. 이 말을 피고인이 한 적이 있대 없대 라는 존재 자체가 다퉈지고 있다면 이것은 본래 증거가 된다 이런 말이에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말을 했는데 이렇게 하는 말을 들었다는 것을 법정 가서 얘기했잖아. 근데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내용을 묻고 있는 게 아니라 그런 말을 진짜 이 사람이 한 적이 있대 없대 라고 존재 여부가 다퉈지고 있다면 이것은 본래 증거가 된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것을 들었는데 이 들은 것이 자체가 뭐다? 했대 안 했대? 했대 안 했대 라고 하는 것이 다퉈졌다면 본래 증거가 된다 이 말입니다. 근데 시험은 1번이 제일 많이 나왔기 때문에 1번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2번도 나온 적이 있네요. 자, 됐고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 한번 가볼게요.